가버려! What's up bro, 기똥찬 똥찬입니다. 빔 프로젝터의 최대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TV보다 훨씬 쉽게 대화면의 디스플레이를 즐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그런 대화면, 엄청 넓은 화면이 주는 몰입감이 영화 말고 다른 분야에도 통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게임이죠. 다들 ps5 구매하셨죠? 네, 저는 못 구했지만 콘솔 게임을 즐겨 하시는 분들은 화면이 큰 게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아실 겁니다. 요즘은 뭐 영화 같은 스토리의 게임들이 많기 때문에 화면이 크면 훨씬 더 즐겁고 재밌게 즐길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게이밍 빔 프로젝터를 가져왔습니다. 뷰소닉에서 출시한 아주 따끈따끈한 신제품이고요. 무려 4K 해상도, HDR 지원, OMS의 반응 속도 240Hz까지 지원을 해요. 뭐 4K에서 240Hz는 아니지만 그래도 FHD 해상도는 240Hz, gaming 전문 모니터와 거의 동일한 스펙의 빔 프로젝터를 가져왔습니다. 전원 케이블이 두 개 들어있습니다. 국내 220V는 요거 쓰게 되겠죠. 얘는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성품은 리모컨, 매뉴얼, 건전지 요 정도만 들어있고요. 본체가 제일 중요하죠. 아무래도 4K 해상도를 지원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무거운 것 같고요. 디자인은 아주 무난합니다. 제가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뷰소닉 제품과 거의 동일한 것 같고요. 상단에 전원, 뭐 각종 조작을 할 수 있는 스위치, 그리고 포커스 링, 줌 링 이런 게 두 개 달려있고요. 뭐 후면에 입력 단자는 VGA, USB-A, 그리고 오디오 단자 HDMI 2개, USB-C가 있다고 했는데 <laughs> 없네. 그리고 하단에는 나사를 통해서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자세히 보시면 DLP 프로젝터란 것도 알 수 있죠. 외관은 이 정도만 보고요. 그냥 바로 연결해서 화면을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자고요. 게임도 해보고요. 자, 연결된 모습입니다. 제가 이전에 테스트했던 모든 프로젝터와 동일한 위치에 설치를 했고요. 화면은 굉장히 깨끗해요. 그리고 밝습니다. 이게 형광등을 켜고 보여드리는 화면인데 이 정도면 상당히 밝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형광등을 껐을 때 어느 정도 밝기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품질에 상당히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는 화면 외곽부의 밝기, 선명도 모두 완벽한 수준입니다.
근데 아쉬운 점이 하나 있죠. 프로젝터와 화면 간의 거리가 꽤 많이 확보가 돼야 됩니다. 지금 보여지는 화면이 2m 정도 거리거든요. 타 프로젝터와 비교하면 확실히 작은 화면입니다. 60인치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화면 밝기가 밝기 때문에 거리만 더 있다고 하면 화면 크기를 확보할 수 있지만 어쨌든 공간이 좁으신 분들은 좀 아쉽긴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위안이 되는 건 keystone 보정이 아주 잘 돼요. 화면이 이렇게 내려가도 보정이 되고요. 위로 가도 보정. 모서리 부분을 보정해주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화면의 각도를 조절해서 뭐 약간 옆쪽에서 이렇게 상영한다든지. 일단 4K를 제대로 보기 위해서 PC로 제가 화면을 띄워보겠습니다. 4K 해상도는 정말 <laughs> 놀랍습니다. 아무래도 프로젝터는 화면을 크게 보기 위한 그런 디스플레이이기 때문에 해상도가 정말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4K 해상도를 사용하면 화면 크기를 아무리 늘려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선명하게, 매우 선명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영상을 한번 틀어보죠. 자, 명암비 확인이 좀 가능한 화면을 틀어봤고요. 진짜 화질 장난 아니네요. <laughs> 이래서 4K, 4K 하는구만. 화질 진짜 좋습니다. 지금 제가 확대한 화면인데도 불구하고 전혀 깨짐이 없죠. 저런 물방울의 표현 모두 완벽한 수준이고요. 그리고 어두운 화면인데도 불구하고 표현이 괜찮죠. 이게 12,000대 1 정도로 명암비도 꽤 뛰어납니다. 굳이 따지자면 암부 표현이 조금 더 뛰어난 것 같고요. 명부는 조금 날아가는 그런 느낌이 있긴 합니다. 그리고 색감도 아주 좋아요. 뷰소닉 특유의 화사한 색감을 잘 표현해 줍니다. 화질 진짜 좋네.
우리 모두는 그렇게 각자의 방법으로 격변하는 조선을 지나는 중이었다.
그리고 최근 게이밍 모니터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한 스펙, 바로 주사율이죠. 4K 해상도에서 60Hz 주사율을 지원하고요. FHD 환경에서는 무려 240Hz까지 지원을 합니다. 제가 실제로 본 것 중에서는 가장 빠른 주사율에 가장 큰 화면이에요. 뭐 화면 크기가 거의 60인치 이상인데도 240Hz가 나오니까 정말 신기하네요. 빠르게 움직이는 화면이 많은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이 높은 주사율을 한번 쓰면 그 부드러운 화면 때문에 딴 건 못 쓰게 되죠. 그리고 화면 주사율이 무조건 높다고 해서 게이밍으로 좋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바로 input lag이 중요한데요. 이 녀석은 input lag이 FHD 기준 5ms 이하입니다. 이 정도면 어중간한 게이밍 모니터보다 빠른 input lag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럼 이제 소음과 스피커, 발열이 어떤지 한번 마지막으로 보고 마무리하자고요. 소음은 완전 조용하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46dB 정도 되고요. 발열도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거의 40도가 좀 넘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있는 사람은 고통스러울 정도. <laughs> 아무래도 밝기가 밝은 프로젝터들은 좀 더울 수밖에 없어요. 소리도 조금 나고. 근데 뭐 이 정도면 엄청 시끄러운 건 아니거든요. 제가 말하는 목소리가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작 제가 좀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은 이 스피커가 조금 아쉬워요. 출력은 10W 정도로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절대 고급 스피커는 아니에요. 얘가 100만원대 프로젝터 치고는 스피커 성능이 좀 구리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게임도 그렇고 영화도 그렇고 스피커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뭐 따로 스피커를 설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해상도도 정말 좋고요. 뭐 진짜 좋습니다. 저는 미러링으로 이 정도까지 나오는 프로젝터는 처음 봤어요. 지금 카메라에 촬영된 화면보다는 훨씬 좋은 품질입니다. 그냥 써보시면 아실 거예요. 화질은 정말 좋습니다. 종합해보면 이번 뷰소닉의 V149 4K 같은 경우는 밝은 화면, 높은 주사율, 낮은 인풋 렉으로 게이밍 프로젝터를 찾고 계시는 분들 분명히 좋은 대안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높은 해상도, 그러니까 4K까지 지원되는 해상도 때문에 영화도 보고 컨텐츠를 소비할 때 아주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좋은 프로젝터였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110만원 정도 하거든요. 저렴한 제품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몇 년 전, 그러니까 1, 2년 전만 해도 4K 해상도의 프로젝터는 굉장히 비쌌습니다. 거의 한 300만원, 500만원 이 정도가 기본이었거든요. 그런 걸 생각하면 100만원대에 4K 해상도, 240Hz의 주사율, 가성비가 좋다고 봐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우리 브로들 약간 용기만 내면, 그리고 용서를 빌면 <laughs> 플스5를 100인치 이상의 화면으로 즐길 수 있는 그런 프로젝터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또 유부 형님들 <laughs> 용서 잘 빌시기 바랍니다. 도움 되셨거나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밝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봐요. 진짜 봐요. 똥봐.